네, 회견문 낭독하겠습니다. 장기 집권 음모, 선거법도 날치기 처리하고 공수처법도 날치기 처리하려 하는 헌법 파괴, 자유민주주의 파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좌파 독재 국회를 끌어내자! 우리 공화당은 지금까지 조국 대한민국의 체제 수호, 역사전쟁에서의 승리를 위해 비겁하지 않고 용감하고 당당하게 행동해온 진짜 애국우파 정당 우리 공화당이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포함한 선거법 개정안을 불법적으로 날치기 처리하는 헌법 파괴, 자유민주주의 파괴, 좌파 연정국회, 야합집단 국회이다. 이들이 삼십 일, 내일이면 공수처까지 날치기 처리하려고 벼르고 있다. 법과 제도와 권력을 장악한 자들의 입법 쿠데타, 사법 쿠데타, 헌법 파괴가 거침없이 자행되고 있다. 대한민국이 산산조각 나고 있다. 우리 공화당은 삼십 일 내일 국회 앞에서 열두 시 삼십 분부터 이천십구 년 끝머리에 공수법 저지라는 중대한 임무를 수행하기 위해 총 결집한다. 우리 공화당 비겁하지 않고 당당하게 행동해온 애국우파 정당 우리 공화당은 이천십구 년 투쟁의 순간 고비고비 때마다 우리는 전력을 다해서 투쟁했다. 우리 공화당은 함께 이겼다. 우리 공화당의 투쟁의 길에는 거침없이 앞으로만 나아갔다. 우리 공화당의 투쟁의 길에 음해와 와해 공작과 분탕과 온갖 장애물들이 넘치고 있다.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여, 애국우파 국민들이여, 우리가 꽃길을 바라고 이 길 위에 있는가? 가시밭길인지 모르고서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내겠다고 감히 애국의 아스팔트 길로 뛰쳐나왔는가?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 공화당, 우리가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 반드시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애국우파 국민들이여, 우리 공화당과 함께 투쟁하자!
진짜 우파의 길, 정의와 진실의 길을 가고 있는 우리 공화당과 함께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퇴진을 위한 투쟁을 계속하자!
계속하자! 계속하자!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석방하라!
악법 저지를 위한 우리 투쟁에서 다 같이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대한민국 국민과 함께 우리 공화당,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조국 대한민국의 승리의 그 순간까지 끝까지 투쟁하자!
투쟁하자! 투쟁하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이십구일 우리공화당 공동대표 조원진, 공동대표 홍문종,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공동대표 이규택, 허평환, 서석구, 우리공화당 당원 및 본부회원 일동.